뒤쪽을 바라보고 앉아주실 거고요. 두 다리는 shoulder rest 사이로 길게 뻗어서 준비하실 거예요. 자, 양손에 스트랩을 잡아주실 거고요. 네, 스트랩을 양쪽 손에다가 넣어서 네, 팔꿈치 라인에다가 스트랩을 걸어주실 겁니다. 팔꿈치는 구부리셔서 니은자 모양으로 손바닥이 얼굴을 향하게 들어주실 거고요. 이때 팔꿈치 라인이 어깨랑 높이가 같을 수 있도록 들어서 준비하실 거예요. 네, 팔 한번 높이를 고정하셨으면 이 높이를 유지하는 게 관건이고요. 동작할 때마다 어깨 조이면서 가지 않도록 척추 한 줄로 고정하면서 가볼게요. 자, 마시는 호흡에 기다려봅시다. 자, 내쉬면서 팔꿈치 양옆으로 그대로 열어주세요. 하나, 정지. 네, 팔이 어깨보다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할 거예요. 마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쵸? 높이 유지해 주실 거예요. 고개 살짝 들어서 정면, 상체 살짝만 앞으로. 네, 좋아요. 내쉬고 옆으로 씨 호흡하면서 갑시다. 그쵸? 좋아요. 자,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네, 좋아요. 내쉬고 옆으로 C 어깨만 움직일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등 V자 끌어내리고 자, 마시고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우리 두 번만 더 갑시다. 자, 내쉬고 옆으로 C 높이 유지해 주세요. 그쵸? 자, 마시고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네, 내쉬고 옆으로 C 그쵸? 기다립시다. 유지. 오, 사, 팔 높이 유지할게요. 삼, 상체 살짝만 앞으로 이, 그쵸? 일, 천천히 제자리까지 돌아와서 십일자로 유지해 주시고 네, 끝내줄게요.